저 오늘 에버랜드에 놀러 왔어요. 여기는 근처 호텔이고 view는 주차장 view네요. 버스들이 엄청 많다. 단체 관광 온 버스겠지? 셔틀버스 왔다. 이제 저거 타고 가면 되는데. 아, 근데 우리밖에 없어. 이런 적이 처음인데, 에버랜드 와서? 어? 귀여운 캐릭터인데? 에버랜드 도착. 근데 날씨가 엄청 흐리다. 저기 에잇세컨즈도 케데헌이랑 콜라보 했나봐요. 아무튼 오늘 케데헌 그 이벤트 존에 갈 겁니다. 귀엽긴 하다, 이거. 놓으니까 엄청 귀여워. 아, 되게 비현실적이야. 인형 탈 것 같아. 판다는 지금 낮잠 중입니다. 여기 안에 있어요.
이거 하는 법 있어. 뭐 있는지 나와. 이렇게 뭐 게임하는 거.
가장 쉬운 게임이에요. 몇 분이실까요? 우리 첫 번째 게임기 이용해 주실 거예요. 첫 번째 게임기로 입장하실까요?
잘했어, 엄청 잘했어요. 기다릴게요. 왼쪽에서 도장 좀 주시고. 조금만 기다릴게요.
이거 슈팅 게임이다. 재밌겠는데?
뒤에서 조금만 기다릴게요. 이쪽으로 올까요?
네, 살살 때려도 덮고 있으세요. 네, 끝났어요. 이쪽에서 도장.
나 안 할 거야.
저희 3개 남은 거 중에 하나.
3개 남았을 때.
우리 주변에 지금 세 군데가 있는데
맞아, 편의점 엄청 많더라.
시우는 한 군데.
다음날 아침에는 에버랜드 온 사람이 진짜 많아요. 추석 연휴 첫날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여기 맛있게 먹는 법도 친절하게 써 있어요. 저는 스테이크 솥밥. 여기에 먼저 밥을 덜어서 마트에서 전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얼마나 부어야 될까? 이 정도? 다 붓기?
아니야, 좀 더.
다 부었어요. 김치찌개처럼 보였지?
어. 근데 이거 면이 들어있는 거야?
하지만 김치 나베 우동입니다. 또 맛있겠네.
주얼이 왜 이렇게 좋냐? 물, 레몬은 그냥
플레이크 밑에 공심채가.
맛 좋게.
용산 아이파크몰에 도파민 스테이션이라고 새로 생겼는데 약간 캐릭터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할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이브가이즈도 입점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얘 이름 뭐냐? 얘 메타나이트.
컵이 좀 귀엽다. 인어 컵이. 웨이들디도 있고. 여기 젤다도 있다.
얘는
그래, 보자.
슈퍼마리오고 별의 컵이 있고 여기 피크민도 있어. 응.
머리에 꽃이 피면 얘가 좀
아, 막상 지우개로 쓸 것 같진 않지만 예쁜데요?
이거.
뭐 소금빵? 그래. 근데 뭐가 맛있을까?
소금빵 하나.
차 안에서 먹으려고 삼소빵집에서 빵을 샀습니다. 진짜 천만송이 되겠네, 이게. 이게 빨라지는 구간이 있어. 여기 임실치즈 위에 올라갔어.
자, 할머니 할아버지랑 찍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원종아. 모델 빨리 오세요. 엄마랑 같이 올라가서 찍어봐.
와, 천장.
여기 놀 수 있는 것도 있다.
백제 봉기? 왕들의 사적을 기록한 것을 말한다. 와, 여기 멋있다.
표현을 했고요. 이 그 당시 백제시대 때
이렇게 되면은 고고학자 임무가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한번 체험해 볼 건데 뒤에 양동이 보이시죠? 양동이 들고 따라 올라가서 선생님 설명 들을게요.
<laughs> 발굴한다, 이제.
네, 발굴 못 듭니다.
가진다고요.